반가바가. 아, 어제는 추운 데서 너무 떨고 있어가지고요. 오늘 못 일어날까 봐 엄청 걱정했는데 <laughs> 두 시 넘어서 깼더라고요. 아, 잠시만요. 마이크 안 달았어요. 잠시만요. 마이크 달았습니다. 어제 감기가 걸렸나 봐요. 그래도 열이 심하게 나지 않아서 할 수 있는데 내일은 또 모르겠어요. 기도해 주세요. 합니다. 육 장 읽습니다. 여인들 중에 가장 아름다운 아가씨여, 그대 애인은 어디로 갔나요? 어디로 가셨는지 우리가 그대와 함께 그를 찾을 것입니다. 나의 애인은 자기 동산 향기로운 꽃밭으로 내려갔을 거예요. 동산에서 양떼를 먹이고 백합화를 모으러 갔을 테지요. 나는 내 애인의 것, 나는 나의 애인은 나의 것. 그가 백합화 가운데 양떼를 먹이네. 나의 사랑, 그대는 디르사같이 아름답고 예루살렘같이 사랑스러우며 깃발들을 날리는 군대처럼 당당하오. 그대 두 눈을 내게서 떼시오. 그대의 눈이 나를 삼킬 듯하오. 그대 머리털은 길르앗에서 내려오는 염소떼 같소. 그대 이는 새로 목욕한 양떼 같소. 모두 짝이 있고 하나도 홀로 있지 않소. 가리개 너머 그대의 두, 두 뺨은 쪼개 놓은 석류 반쪽 같소. 왕후가 육십 명, 후궁이 팔십 명, 궁녀들은 셀 수도 없이 많지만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는 오직 하나뿐. 그 모친의 외동딸이자 그녀를 낳은 자의 총애하는 자. 아가씨들은 그녀를 보고 복되다 하고 왕후나 후궁들도 모두 그녀만 칭찬하네. 새벽빛같이 솟아오르고 달처럼 아름답고 해같이 빛나며 기를 높이 든 군대같이 당당한 이 사람은 누구인가? 포도나무 숲에 내려가 골짜기에 새 움이 텄는지 포도나무에 싹이 돋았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보고자 했더니 나도 몰래 그가 어느새 내 백성의 귀한 병거에 나를 태우네. 아가씨여, 술람미 아가씨여, 제발 돌아오세요. 당신이 보고 싶으니 제발 돌아오세요. 어찌하여 그대들은 두 줄로 늘어서 무희들을 보듯 술람미 아가씨를 바라보고자 하오. 오 귀한 분의 딸이여, 신발을 신은 그대 두 발이 어찌나 아름다운지. 그대의 멋진 두 다리는 보석 세공인이 공들여 만든 보석 같소. 그대 배꼽은 혼합 포도주를 가득 채운 둥근 잔이며 그대 허리는 백합화로 둘러싸인 밀짚단 같소. 여기서 잠깐 성경 인물에 대해서 나와 있네요. 솔로몬이 사랑한 술람미 여-, 아가씨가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 가장 유력한 주장은 그녀를 수넴 여자 아비삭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다윗 왕이 늙어서 이불을 덮어도 몸이 녹지 않을 정도가 되었을 때 신하들은 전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자를 구해 그를 봉양토록 했는데 그녀가 바로 수넴 여자 아비삭이었습니다. 왕상 일 장 일 절에서 사 장, 사 절 말씀. 그러나 다윗은 그녀와 어떤 관계도 가지지 않았으며 다윗 왕이 죽은 뒤 그녀는 솔로몬의 차지가 되었으며, 차지가 되었습니다. 한 번은 그의 이복형 아도니야가 술람미 아가씨를 아내로 삼게 해달라고 청하였습니다. 그러나 아도니야의 심중에는 다윗의 여자를 손에 넣음으로써 자신의 위세를 과시하려는 정치적인 동기가 있었고, 이를 알아챈 솔로몬은 모본을 기도하는 아도니야를 살해하였습니다. 왕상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술람미 아가씨는 솔로몬의 첫사랑이자 첫 왕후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저 읽을게요. 그대 두 젖가슴은 두 새끼 사슴 노루 한 쌍 같소. 그대 목은 상아 망대 같고 그대 두 눈은 헤스본 바드랍빔 문 곁에 연못 같구려. 그대 코는 다마스커스를 향한 레바논 망대 같소. 그대 머리는 갈멜산 같고 그대의 치렁거리는 머리채는 자주빛 벽걸이 융단 같소. 왕은 그대의 치렁, 처렁, 치렁거리는 머리채에 마음이 빼앗겼다오. 오 내 사랑, 그대는 정말 아름답고 그대는 정말 매혹적이오. 그대 키는 종려나무 같이 장대하고 그대 젖가슴은 포도송이들 같구려.
난 종려나무에 올라 그 열매를 잡으리라고 혼자 말했소. 그대 젖가슴이 포도송이들 같다면 그대 숨결의 향기는 사과와 같다오. 그대 입은 최상급 포도주 같고 그 포도주는 술술 흘러 입술과 이 사이로 흘러가오. 나는 내 애인의 것, 그가 나를 사모하네. 나의 사랑이여, 우리 시골에 가서 마을에서 한밤을 지내요. 우리 일찍 포도원 들러 나가 포도나무에 싹이 돋았는지 꽃잎이 피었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살펴봐요. 거기서 그대에게 내 사랑을 드리겠어요. 합환채가 그 향기를 발하고 우리 문 앞에는 온갖 먹음직한 것들이 있어요. 그것들은 모두 내가 당신을 위해 준비한 것들, 햇것이 묵은 것만큼 많아요. 팔 장 다시 읽을게요. 중간에 다른 일 때문에 끊어져서 이어붙입니다. 그대가 내 어머니의 젖을 먹고 자란 형제라면 밖에서 내가 그대를 만나 입맞추어도 아무도 날 멸시하지 않을 것을. 나는 그대를 모셔서 내 어머니의 집으로 인도하고 싶어요. 어머니는 나를 가르치셨지요. 나는 그대에게 향기로운 포도주, 곧 내 석류즙을 마시게 하고 싶어요. 그대 왼손에 나를 눕혀 그대 오른손으로 나를 안네. 예루살렘 아가씨들이여, 제발 부탁하니 우리가 바라기까지 깨우지 말고 흔들지 말아 주세요. 자기 애인에게 기대어 광야에서 올라오는 저 사람은 누구입니까? 사과나무 아래서 내가 그대를 깨웠지. 그곳에서 그대의 어머니가 그대를 잉태하였고 거기서 그대를 낳은 분이 해산의 진통을 가졌었지. 나를 옥새같이 그대 마음에 두세요. 나를 도장같이 그대 팔에 새기세요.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그 질투는 무덤같이 끈질기니 그 사랑은 불꽃처럼 강력한 불길처럼 타오르네. 사랑은 바닷물로 끌 수 없고 강물로도 어림없네. 자기 재산을 전부 들여 사랑을 구한들 멸시만 잔뜩 받을 것 아닌가. 우리에겐 아직 젖가슴이 없는 어린 누이가 있어요. 누군가 청혼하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누이가 성벽이라면 우린 그녀 위에 은으로 망대를 세울 것입니다. 그녀가 문이라면 백향목 널판으로 그녀를 두를 것입니다. 나는 성벽, 내 젖가슴은 망대랍니다. 그래서 나는 그대 보시기에 만족을 줄 거예요.
솔로몬에겐 바알하몬에 포도원 하나가 있었네. 그는 자기 포도원을 빌려 농사짓는 농부들에게 열매를 갖는 대신 각기 은천 세겔씩 바치게 했네. 내 포도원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답니다. 오 솔로몬이시여, 천 세겔은 당신 것, 이백 세겔은 농부들의 것. 동산에 있는 그대여, 내 친구들이 그대 목소리를 들으니 나 또한 듣게 하오. 나의 사랑하는 이시여, 빨리 오세요. 향나무 우거진 산들을 달리는 노루나 젊은 숫사슴처럼 달려오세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가서를 통하여 저희는 하나님과 또 저희의 관계를 새롭게 바라봅니다. 사랑하는 관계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하나님, 아가서를 통하여 우리가 얼마나 서로에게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며 표현하며 아껴주며 고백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세요. 사랑은 모든 것보다 우선하여서 모든 것을 덮습니다. 오늘도 어느 곳에 있던지 사랑 가득한 그런 하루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대가 내 어머니의 젖을 먹고 자란 형제라면 밖에서 내가 그대를 만나 입맞추어도 아무도 날 멸시하지 않을 것을. 나는 그대를 모셔서 내 어머니의 집으로 인도하고 싶어요. 어머니는 나를 가르치셨지요. 나는 그대에게 향기로운 포도주, 곧 내 석류즙을 마시게 하고 싶어요. 그대 왼손에 나를 눕혀 그대 오른손으로 나를 안네. 예루살렘 아가씨들이여, 제발 부탁하니 우리가 바라기까지 깨우지 말고 흔들지 말아 주세요. 자기 애인에게 기대어 광야에서 올라오는 저 사람은 누구입니까? 사과나무 아래서 내가 그대를 깨웠지. 그곳에서 그대의 어머니가 그대를 잉태하였고 거기서 그대를 낳은 분이 해산의 진통을 가졌었지. 나를 옥새같이 그대 마음에 두세요. 나를 도장같이 그대 팔에 새기세요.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그 질투는 무덤같이 끈질기니 그 사랑은 불꽃처럼 강력한 불길처럼 타오르네. 사랑은 바닷물로 끌 수 없고 강물로도 어림없네. 자기 재산을 전부 들여 사랑을 구한들 멸시만 잔뜩 받을 것 아닌가. 우리에겐 아직 젖가슴이 없는 어린 누이가 있어요. 누군가 청혼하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누이가 성벽이라면 우린 그녀 위에 은으로 망대를 세울 것입니다. 그녀가 문이라면 백향목 널판으로 그녀를 두를 것입니다. 나는 성벽, 내 젖가슴은 망대랍니다. 그래서 나는 그대 보시기에 만족을 줄 거예요. 솔로몬에겐 바알하몬에 포도원 하나가 있었네. 그는 자기 포도원을 빌려 농사짓는 농부들에게 열매를 갖는 대신 각기 은천 세겔씩 바치게 했네. 내 포도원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답니다. 오 솔로몬이시여, 천 세겔은 당신 것, 이백 세겔은 농부들의 것. 동산에 있는 그대여, 내 친구들이 그대 목소리를 들으니 나 또한 듣게 하오. 나의 사랑하는 이시여, 빨리 오세요. 향나무 우거진 산들을 달리는 노루나 젊은 숫사슴처럼 달려오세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가서를 통하여 저희는 하나님과 또 저희의 관계를 새롭게 바라봅니다. 사랑하는 관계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하나님, 아가서를 통하여 우리가 얼마나 서로에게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며 표현하며 아껴주며 고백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세요. 사랑은 모든 것보다 우선하여서 모든 것을 덮습니다. 오늘도 어느 곳에 있든지 사랑 가득한 그런 하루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